나 상철한테 슈퍼건 써도 돼? 너가 언니가 내가 어려 보여서 계속 너라고 그러. <laughs> 너가 혹시 언니가 혹시
네가 싫다고 하면 내가 안 쓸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내가 언니잖아.
누나 어때, 누나? 만 안 하고. 어?
누구한테 쓸지가.
자, 바로 정숙.
아, 고민되죠.
생각이 많아졌네. 근데 이게 기회일 수도 있어. 막 이게 너의 생각을 정리하는 기회. 행복하게 고민 좀 했으면 좋겠다. 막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서.
한 명씩 대입해봐.
잘 생각해봐.
영수랑은 엮이고 싶지 않아.
그거 말고 그 말 엮이고 싶지 않아 말고 제외하고 생각해. 하고 싶어.
상철이가 좀 같이 가보고 싶긴 해.
그러니까.
근데 난 상철이랑 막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진짜 1도 없단 말이야.
아, 진짜?
어.
그럼 내가 봤을 때 영수인데.
영수랑도 지금 잘 되고 싶은 마음이 1도 없어.
그는 1도 없는데 뭔가 약간 그래도 좀 미련이 있거나 찝찝한 사람한테 한 번 더.
그치. 근데 그게 영수긴 해.
생각으로 선택하는 게 낫겠지.
그치. 순자는 근데 이렇게 써도 이해를 해줄까? 어제 한 번은 봐줬는데 <laughs> 오늘 두 번은 봐줄까? 두 번은 안 봐줄 것 같은데.
아까 막 시도 막 거기다가 상처 엄청 썼는데.
영식이 슈퍼데이트권 받아서 순자랑 나갈 거 아니야.
그 틈에 쓰겠다?
그럴까? 근데 또 그걸 또 봐야 되잖아. 그럴지 않은 걸지 모르니까.
근데 100% 순자한테 쓸 것 같거든, 영식이.
그런가?
그럼 내가 상철이랑 가야 되겠다.
진짜?
어. 순자한테 의견을 좀 타진하고 상철이랑 가야 되겠다.
아니면 영수는 이제 얘기도 정리조차 이제
그냥 스스로 각자 추스리면 되는 거지.
아, 그래. 근데 막 영수가 너한테 썼어. 그럴 수도 있잖아. 그치? 왜냐면 영수도 하나 있잖아. 난 영수의 데이트권이 어디로 갈 것인가.
아, 제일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 그냥 물에다가 딱 담궈가지고, 네, 담궈가지고 하는 거야.
저건 진짜 자는 걸까요? 자는 척 하는 걸까요?
자는 거 같은데?
아, 예쁜 표정 좀 지어요. 옆에서 그 여자 기대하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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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래야 그림이 좋지. 약간 질색팔색하고. 아니,
순자야, 일로 와봐.
왜냐면 상철한테 데이트권 쓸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순자한테 이제 양해를 좀 구하려고.
순자님 혹시 영식님이 순자님한테 슈퍼 데이트권 쓴다고 얘기해?
어?
영식님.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나 혹시 영식님이 순자님이랑 슈퍼권 나가면 나 상철한테 슈퍼권 써도 돼? 기분 나빠?
아, 이거
이거 얘기하기 쉽지 않죠. 고민되지.
근데 기분 나쁘면 나 다른 사람한테 쓸게. 괜찮아, 진짜. <laughs> 왜냐면 주량을 따라 나랑 주량이 맞는 사람이 상철이랑 영수인데
상철이랑 영수만 주량이 맞아?
영수는 안 돼.
상철인데 근데 관심이 없거든, 상철님한테. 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좋은 이렇게 관계가 있는데 내가 장난식으로 막 계속 끼어드는 게 너가 언니가 기분 나쁠 수가 있잖아. 내가 어려 보여서 계속 너라고 그러. <laughs> 싸가지 겁나 없어. 싸가지 진짜 없네. 그래서 기분 나쁠 수. 근데 너는 괜찮아. 안 써도 상관없어. 상철한테 안 써도. 너가 혹시 언니가 혹시 영식님 나가면 상철님이 중간에 시간이 뜨니까 그때 잠깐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게. 오늘부터는 안 될 것 같은데.
알겠어. 그러면 안 쓸게. 안 쓸게.
그리고 더군다나 그냥 술 주량 때문에 데리고 나가서 술 먹는다는 거잖아요. 좋을 리가 없지.
그럼 누가 좋아해요? 여자친구가 그러잖아요. 여자친구인데 뭐 여사친이랑 술 한잔 하고 와도 돼? 뭐 이렇게 하면 난리 날 거 아니야.
그럼.
그런 거지 뭐.
당연하지.
오늘부터는 안 될 것 같은데.
알겠어. 그러면 안 쓸게. 안 쓸게. 가자. 고마워. 대답해줘서.
순자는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순자 오늘 못 나가네.
아니 내가
안 나가는 게 낫지.
그리고 상철도 나갈 뻔했단 말이야. 정숙이가 써도 되냐고 나한테 물어봤어. 네가 싫다고 하면 내가 안 쓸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내가 언니잖아. 근데 난
아, 언니야 더?
정숙이 나보다 어리지.
아.
네가 계속 이러는 거야. 그게 근데 기분이 안 나쁠라다가도 <laughs> 기분이 나쁜 거야 자꾸만.
아니 지금 그것 때문에 그래. 상철을 그렇게 이용하는 것 때문에 지금 언니가 화가 난 거지.
그것도 화나가
그래, 맞아.
단어 하나가 중요한 건 아닌
왜 내 남자를 자꾸 피난처로 만들려?
그것도 그건데 아니 그런 와중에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것도 그렇네.
아 언니 미안한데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싫다고 하면 내가 안 쓸게 막 이렇게
말투가.
복잡하다. 정숙 진짜 안 쓰고 싶겠다.
상철이 대놓고 말했거든. 자기는 무자녀가 좋아서 선택지가 정숙밖에 없었기 때문에 정숙을 선택하고 계속 염려해두고 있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자기가 자녀 한 명까지 포용하는 걸로 마음을 많이 내려놓은 거래. 원래는 절대 안 됐는데. 그러니까 조금의 빈틈이라도 있으면 정숙은 얼마든지 상처 마음 안에 들어올 수는 있어.
그러네, 그러네.
아, 무조건. 예.
아주 아주 큰 문제로 나는 자녀 무잖아.
아, 그거는 굉장한 메리트긴 하지. 우리가 생각했을 때도. 그치.
자, 영식 슈퍼데이트권 있죠.
자, 영식 씨. 누구한테 쓸까요? 아, 영자 씨를?
나를?
휴대 썼거든요. 예, 예.
재밌겠다.
뭐 먹고 싶은 예.
데이트 나가는 거야? 먹고 싶은 거?
오.
한식, 그냥 한식.
오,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전달할게요.
오, 네.
일단 준비하고 계세요. 네. 대화하니까 너무 영자님이 진솔하고 사람 됨됨이가 좀 인격적으로 조금 또 대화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제 좀 더 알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 예.
순자님은 이제 끝이에요?
아, 끝이라기보다는 분위기상 <laughs> 상철님한테 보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한데 대화는 계속 할 겁니다. 예. 순자님하고는 대화했으니까 보내드리고 <laughs> 영자님하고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자 씨의 반응이 별로 없었죠.
네.
제가 영식님이랑 영철님이랑 두 분 이제 중에 뭔가 한 번 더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영철님 같은 경우는 워낙 조금 저에 대한 마음이 자자하다는 <laughs> 소문이 계속 많아가지고 조금 뭔가 확신이 들었어요. 아, 영철님 마음 저구나. 근데 영식님은 살짝 모르기도 하면서 제가 한번 얘기를 잠깐 나눠봐야지 했는데 마침 저한테 말씀을 하자고 이제 데이트 나가자 해가지고 좀 좋긴 했거든요.
타이밍 좋다.
왜냐면 아, 기회가 생겼다. 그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다.
아, 예, 너무 너무 아름답게 접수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영자 씨가 참 사람이 참 좋아요.
판단도 좋고 이성적이고.
우리 영수 형님 데이트 복장 꺼냈네.
어? 뭔 데이트 복장이야. 이제 부르면 한참 또 기다리니까 얼른 앉아. 휴대 썼거든?
아, 인터뷰 했어요?
어.
아, 맞다. 아까 인터뷰 했었지.
영자님한테 썼다.
아, 그랬어?
남자들끼리 저게 끝이에요.
<laughs> 그러네.
남자들끼리 저게 끝이에요.
형이 웬만하면 안 쓰려고 혼자 고민했거든? 근데 쓸 사람이 없어.
아, 근데 나는 경수 형님 쓸 줄 알았지.
어?
형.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래서 그래? 왜 그래?
잘했어요. 잘했어요. 형하고 나는 계속 1, 2위가 똑같았으니까. 네.
뭐 어쩔 수 없이 피할 수는 없는 거지 뭐.
아, 그럼 휴대를
설마 지금 이게 삼각관계가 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삼각관계지.
삼각관계죠.
아, 그래?
이게 영자의 영자의 선택이 다른 거지.
아, 나 이런 거 싫은데.
다른 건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죠.
그렇다고 뭐 안 하고 그러면 안.
아, 그럼.
아니지.
아니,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예, 어차피.
아, 왜?
재밌어.
아니, 왜 선택의 기회는 내가 필요할 때 안 오고 이상할 때 오냐고. 제발. 나 뭐냐고 지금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 편도 못 받고, 이 편도 한 편도 못 받고, 이제 와서 휴대를 왜 주냐고. 어디다 쓰라고 내가 진짜. 와, 진짜 돌아버리네 진짜. 제발 나를. 어? 영철아. 형 죽겠다 지금.
나는 진짜 형 내가 볼 땐 그게 인생인 것 같아.
아. 그래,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지.
네, 그게 인생인데 그 과정에서 기회를 찾으셔야죠.
아, 근데 또 오늘 순자가 그 영자님이 내 칭찬을 너무 여자분들한테 많이 했다고.
영자님이?
그래가지고.
내 얘기는 안 했대?
내가 그것까지 말해야 돼. <laughs> 그 얘기는 너 얘기는 안 나와서 모르겠고.
그래?
아씨, 아침에 그걸 괜히 줬나 보네. 아씨, 아무튼. 속으로는 열불이 나더라고요.
그럼.
씨가 나가니까.
아씨, 이게 가능한 솔로 나라였지 좀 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영자님 나갈 생각을 사실 솔직히 안 했습니다. 네, 못했습니다. 좀 약간 좀 위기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